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영생을 얻는 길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어떤 사람인데 마가복음 10장에 보니까는 한 부자 청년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이에요. 마음이 순수한 수도 있겠습니다. 또 부자예요. 그가 청년이고 부자면은 이 땅에 소망을 둘 만한데 저는 땅보다는 영생에 관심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물었었던 거죠. 예수님께 와서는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했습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면은 선한 선생님이라고 또 호칭을 했었어요. 호칭이 좀 중요한데요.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여서 그물을 내렸지만 물고기를 한 마리 잡지 못했었죠. 그 베드로의 배에 예수님께서 오르셨습니다. 먼저는 얕은 물가로 가게 하시더니 나중에는 깊은 물가로 가게 하셨었죠. 그러면서 베드로에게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 그때 베드로가 했었던 말이, 선생님, 내가 밤이 맞도록 그물을 던지는 수고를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습니다. 이런 말을 한다고요. 그때 예수님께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나 말씀에 의지하여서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나요? 기적이 벌어집니다. 저가 영광을 보게 되죠. 두 배 가득히 그물을 물고기를 낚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예수님을 호칭할 때에는요, 그 호칭이 바뀝니다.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주님이라는 호칭으로 바뀌죠. 예수님이 단순히 선생이 아니라 좋은 말씀 가르쳐 주시는 분 정도가 아니라 이러한 세상을 그리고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제가 깨닫게 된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도 알게 되어지죠. 그리고 저들의 호칭이 주님으로 바뀝니다. 근데 끝까지 그 가롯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그 순간까지도 주님이라는 고백을 하지 아니하고 랍비라고 말을 하죠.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합니다. 여기 청년도 예수님께 와서는 선생님, 선하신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하면서 나는 영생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데 영생을 얻으려면 어떤 선한 일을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을 했었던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조금 의아한 대답을 하십니다. 약간 이게 맞는 질문에 대한 답인가 싶을 정도의 그러한 대답을 하세요. 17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아멘. 선한 일을 하여야 하리까? 라는 질문에 대해서 왜 내게 선한 일을 묻느냐? 선하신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이런 답을 하세요. 선한 분이 누구십니까? 이런 질문이 아니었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선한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이런 대답을 하셨단 말이죠. 예수님의 대답 안에 이 청년의 질문이 포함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이 청년은 예수님에 대해서 선한 선생님이라고 호칭을 했는데 예수님은 선하신 분이 맞긴 맞지만 그러나 단순히 좋은 말씀 해주시는 그냥 선생님, 영생의 길을 알게 해주는 그런 지식인, 그냥 그런 정도가 아니라 영생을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지금 청년에게 대답을 해주는 겁니다. 선한 선생님이 아니라 선하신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지금 청년에게 대답해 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그런 분이십니다. 단순히 우리에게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 어떻게 사는 것이 바른 것인지를 알게 해주시는 그냥 선생님 정도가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선하신 한 분 하나님이심을 우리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 당신이 선하신 분 하나님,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분이심을 말씀을 하세요.
그리고 이어서 저에게 영생을 얻기 위한다면은 계명들을 지키라 라는 대답을 또 이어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분명히 사람이 <clears throat> 영생을 얻는 데에는 자기의 행위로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영생을 주셔야만, 은혜로 주셔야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건지, 내가 노력해가지고 선을 행해가지고 혹은 율법을 지킨다고 그래가지고 영생을 얻을 수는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영생을 얻으려면은 계명을 지키라, 이런 대답을 하십니다. 그 의도는 계명을 지켜서 영생을 얻으라 라는 말이 아니라 계명을 지켜라, 지킬 수 없음을 알라. 너 안에는 선한 것이 없다. 너의 행위로는 선을 온전히 이룰 수가 없고 그 행위의 노력으로 영생을 얻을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인 거죠. 자, 그러자 이 청년이 예수님께 물었었어요. 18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19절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십계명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대표하는 이 십계명에 대해서 지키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다. 그랬더니 이 청년이 대답을 해요. 20절 시작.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내가 다 지켰습니다. 그의 행위로는 다 지켰다고 말을 해요. 그런데 아직 온전하지 못함을 예수님께서 드러내시고자 이제 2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랬더니 22절입니다. 시작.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내가 다 계명을 지켰습니다. 그러면은 뭐가 또 다른 부족한 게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부족한 게 있다. 너가 온전해지고자 하면은 그러면 너 부자지. 너 소유를 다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에게 주라. 너가 구제를 하면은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 뜻은 아닙니다. 이 뜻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구제를 하는 또 다른 행위를 통하여서 영생을 얻을 수 있다, 이런 뜻이 아니고 그의 행위 이면에 그 중심에 선한 것이 없음을 드러내시고자 하셨던 거예요. 저가 율법을 다 지켰다고 말하는데 너에게 있는 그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랬더니 저 안에, 저는 부자였거든요. 그걸로 인하여서 근심하면서 갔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청년에게 있어서는 돈이 우상이었고 또 신이었었습니다. 근데 율법의 말씀 10계명의 제1, 2계명이 여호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 너는 우상을 만들거나 또는 절하거나 섬기지 말라. 저가 율법을 다 행위로 지켰다고 하지만 그 중심에는 율법에 가르치는 바 그 사랑이 없었었고, 율법 행위로는 어떻게 행하는 것 같이 보일 수는 있지만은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선이 없었다라는 것을 드러내시고자 저에게 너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라. 그랬었을 때 저 안에 선이 없음을 저의 결론을 통하여서 드러내시죠. 결국 그 청년은 재물을 포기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근심은 했지만 결국은 떠나게 됩니다. 이후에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세요. 23절 24절 말씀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길로 들어가는 것보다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아멘. 부자가 천국 가는 거 어렵다. 다시 또 말씀하시기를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차라리 부자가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것보다 낫다. 예, 무슨 말이냐? 이건 불가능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말하는 부자는 그냥 돈 많은 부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기 부자 청년이 대표하는 모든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부자 청년과 같이 율법의 행위로는 사람이 어떤 행위의 선을 가지고서는 절대 천국을 들어갈 수가 없다. 사람으로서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25절 26절 시작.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결론은 이거예요. 사람으로서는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 안에서는 영생을 얻을 만한 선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율법을 말씀해 주셨지만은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은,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키면 어떻게 될까요? 천국 갈 수 있나요? 없나요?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율법은 선을 알려주시지만은 우리를 선하게 하지는 못하세요. 율법을 지키면은 구원을 얻지만은 율법을 지킬 능력을 주지는 못하세요. 오히려 우리가 선하지 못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고, 그리고 우리는 사망에 있는 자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는 거죠. 우리 성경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20절 말씀. 로마서 3장 20절 말씀. 로마서 3장 20절 말씀 <clears throat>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아멘. 율법을 지키라 하신 의도는 지켜가지고 너 구원 받으라 이게 아니라 지켜보십시오. 지켜보려고 하면은 아, 내가 지킬 수 없구나. 아, 내가 율법을 따라 살지 못하는 죄인이구나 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또 볼게요. 로마서 5장 13절 말씀. 로마서 5장 13절 말씀 시작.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담 이후에 죄가 시작이 됐었었죠. 율법은 모세 때에 하나님께서 천사의 손을 통해서 허락하여 주신 겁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도 이미 죄는 이 세상에 존재했었어요. 근데 율법이 있고 난 이후부터 이 죄가 아, 죄구나 라는 사실을 율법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리고 내가 지금 행하고 있는 일들이 죄구나, 내가 죄인이구나, 이 사실을 알게 해주는 게 바로 율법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7장 말씀도 계속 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13절 말씀.
시작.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선한 것이란 율법의 말씀, 계명의 말씀을 말한 겁니다. 이 계명의 말씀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이 계명이 너 죄인이다, 너는 죄 아래 있고 그리고 이 죄로 말미암아 죽는다 라고 선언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율법이 나를 죽게 하는 건가? 그게 아니라는 거죠. 나를 죽게 하는 것은 죄예요. 그리고 내 안에 죄가 있다라는 사실, 내가 행하는 것이 바로 죄다라는 사실, 그 죄로 인해서 너가 죽는다라는 사실을 알게 해주는 게 율법인 거죠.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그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내가 죽었다는 사실을 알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심히 죄로 심히 죄 되게 하려 함이라. 죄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게 하려고 율법이 우리에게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율법을 지키면은 두 가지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는 아, 내가 율법을 지킬 수 없구나. 아, 나는 죄인이구나. 이 죄로 말미암아서 나는 죽어야 하는구나. 이 사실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러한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율법을 지켜가면서 스스로 의롭다라고 여기는 거죠. 자기를 속여가면서. 그게 바로 바리새인들이었었습니다. 스스로 자기 죄인인 것을 속여가면서 그 행위를 통하여서 내가 의롭다라고 그렇게 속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직하다면은 우리가 죄인이구나, 우리가 율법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자구나, 우리의 의로는 절대 선할 수가 없구나, 구원을 얻을 수 없구나, 영생을 얻을 수가 없구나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사람으로서는 절대 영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행위로, 선으로, 노력으로 절대 구원에 이를 수가 없어요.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다 말씀을 하십니다. 영생은, 구원은 오직 하나님으로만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율법 외에 하나님께서 영생을 얻는 다른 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는데 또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 로마서 3장 20절부터 쭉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21절 시작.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하나님의 영광 곧 영생 천국, 그곳에 이르지 못하더니, 천국 못 가는 거예요. 죄를 범했기 때문에. 자, 그런데 24절 하나님의 의이신 예수 그리스도, 24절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죄인이에요. 죄를 범했어요. 죄 가운데 태어났고 죄의 본성을 따라서 죄를 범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 곧 천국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선을 행한다 하더라도 이미 범한 그 죄로 인하여서 우리는 지옥 가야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 범한 죄의 사함을 받는 길입니다. 범한 죄를 커버하기 위해서 아무리 선을 많이 행해도, 덕을 많이 쌓아도 그것으로는 안 되는 거고, 범한 죄의 사함을 받아야만 하는 거예요. 근데 누가 이 죄를 사하여 주시느냐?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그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는 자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십자가가 복음인 이유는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서 그 죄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죄값을 지불하시고 죄 형벌을 대신받아 죽어주심으로 우리의 죄가 속량되었고 우리가 가야 될 지옥을 면하게 된 거예요. 우리는 바로 그 사실을 믿음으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얻게 되는 겁니다. 사람의 의로서는 영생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서는 가능한데 그 하나님의 구원의 방법이 바로 예수님이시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값없이 이 영생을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믿으십시다. 예수님이 믿는 것이 영생의 길입니다. 다른 길은 없어요. 사람의 의지, 선, 노력, 우리의 행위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값없는 은혜로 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으시고 은혜 받은 자로서 은혜 베푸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